네, 안녕하십니까. CEOPM의 김진영입니다. 네, 이번에는 어려운 국내 사정에도 불구하고 기업체를 운영하고 계시는 CEO분들을 한 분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그 VR과 AR을 같이 쓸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이런 플랫폼으로 돼 있고요.
네. 아, 네.
예, 그래서 선생님이 혼자서 학생 30명을 동시에 이렇게 수업할 수 있는 그러한 플랫폼입니다.
아, 네.
그래서 기존에는 선생님이 VR 하려면 한 사람 한 사람 일일이 체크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저희가 이제 이런 관리 프로그램하고 컨텐츠까지 포함해가지고 동시에 이렇게 학생들을 수업 시간에도 VR을 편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.
네. 아, 학생 개인별로 이제 이걸 장착하고 있네.
그래서 예, 개인별로 다 쓰고, 예, 장비 요거 이렇게 쓰면 이런 이제 컨텐츠들이 있습니다.
아, 아, 예.
이런 컨텐츠들을 제공해서 학생들은 원하는 거, 선생님이 원하는 것을 이렇게 이런, 예.
아, 아, 이거 학생들이 뭐 학습을 할 수밖에 없네. 그래, 쓰고 있으니까.
네, 학습, 왜냐면 쓰고 있으니까. 그러니까 아이들이 다른 걸 못 합니다.
어, 아, 이거 효과가 있겠네.
선생님이 보여주는 걸 보여주고, 선생님이 거기서 질문을 하면 이제 거기에 집중할 수 있도록.
네.
이런 게 왜냐면 교육 효과가 되게 좋거든요.
아, 그렇죠.
이게 보면 교육 효과가, 이게 학습 효과가 90% 이상 학습 효과가 이게 나는 겁니다. 왜냐면 기존에 뭐 읽기, 듣기, 쓰기 능력 이거보다는 실제 가상현실을 보면 이게 기억력이 훨씬 더 좋아진다는 이 교육 효과 때문에 집중적으로 선생님이 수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그렇죠.
예, 그 수업을 이제 이런 장비를 통해서 하는 거고요.
아, 네.
그리고 이제 부가적으로 VR 교육할 때 진로 교육이라든가 이런 이제 안전교육 같은 경우도 다 VR로 쓸 수가 있어서 이제는 이제 미래 교육은 이제 실감형 교육으로 이제 교실에서도 가상 공간을 다 넘나들 수 있는 그러한 형태의 교육 프로그램입니다.
아, 네. 아, VR을 한번 이렇게 쓰는 장면을 좀 연출할 수 있을까요? 네.
VR 쓰는 장면은 제가
학생, 예. <laughs> 네, 일반 소비자들 잘 모르니까요.
이렇게 해서 써가지고
아, 예. 아, 네. 아,
이렇게 보는 겁니다. 이렇게.
아, 그렇게 하시는군요.
네.
아, 예, 예, 됐습니다.
<laughs> 네네네네.
예, 바로 이 장비입니다, 이제.
네? 네, 이게 장비입니다.
이 장비로 이제 학생들이 개인별로 이제 장착을 해서 할 수 있군요.
네, 네, 네. 이 장비로. 네네, 네네네네. 네네네.
네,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.
네.